서울시립대가 손이시립대 오늘은 화제의 나만의 유재석 작품을 만드신 환경조각학과 학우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칠학번 박태진입니다.
그 송은이 김숙의 팟캐스트에서 유재석 씨가 게스트로 나왔는데 거기서 서울시립대학교에 유재석 동상이 있다 뭐 그렇게 나와가지고 제가 그걸 실시간으로 듣다가 오 너무 재밌는데 하고 한번 수소문을 해서 오늘 나오신 박태진 학우님을 모셔봤습니다. 본인 그 라디오 보셔, 들어보셨어요?
어, 네, 그 인스타그램 여자친구가 찾아줘가지고 한번 봤는데 어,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뭔가 제가 유재석님을 되게 존경하는 분인데 그렇게까지 조금 탈 줄은 몰랐어요.
음.
네, 감사합니다.
그 라디오에서 유재석, 송은이, 김숙님이 왜 이, 이걸 만드신 분은 왜 이걸 만들었을까 궁금해했는데 오늘은 그런 얘기도 해보고 또 환경조각과 어떤 학과인지 그런 얘기도 해보면서 재밌게 오늘 팟캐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어, 저도 작년에 이거 전시회 때 본 기억이 나요. 환경조각과 전시전이었는데 그게 무슨 전시회였어요?
네네. 어, 그게 어, 저희 야조전이라고 야외 조각전이라는 전시인데 저희 사 학년에서 일 학기 때 매년 했던 네, 이런 조각전입니다.
작품명은 무엇인가요?
어, 나만의 유재석이라는 작품명인데, 어, 제 예전에 나의 아저씨나 아니면 네, 좀 그 나의라는 그 키워드가 들어간 드라마가 조금 좀 유행을 했었을 때 그때 좀 참고를 해서 네, 작품을 명을 그렇게 따왔던 것 같아요. 네네.
음, 제가 작년에 그 작품을 보고 보통 학교 중앙로에 작품을 설치를 많이 하잖아요.
네. 네네네.
잔디밭이라는데 혼자만 자연과학관 옆에 놔둬서 이분은 어떤 의도로 왜 혼자 따로 놨을까?
네네네.
되게 그게 궁금했던 기억이 나요.
아, 네네. 네네.
위치를 선정한 이유는 어떻게 돼요?
아, 위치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유재석님의 어떤 그 슬픔이나 어떤 그런 고독함이나 네, 그런 부분들을 좀 다루고자 조금 더 떨어져 있는 그런 부분에, 그리고 그림자가 조금 많이 지는, 그래서 한 해질녘 노을쯤에 이제 그림자가 많이 지는데 그때 네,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가지고 장소를 그쪽으로 정한 것 같습니다.
작품, 그 전시회가 어떤 주제나 테마가 있었나요? 그때 했던 야외 환경조각전?
음, 야외 환경조각전 테마가 이제 어, 어찌됐든 간에 야외에 설치하는 작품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이제 대중성과 이제 공공성을 띠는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쪽 방향으로 작품을 조금 설계를 했던 것 같아요.
본인이 했던 거는 정확하게 이렇게 뭐예요? 뭐 조각이에요? 동상이에요?
어, 저, 저, 동상이랑 조각은 이제 또 그 동상이 조각의 하이브리드긴 한데, 어, 어찌됐든 간에 조각인 거죠.
그거는 뭐 겉에가 반짝반짝한데 그거 뭐 어떻게 만든 거예요?
네네. 어, 이게 그 사실 말은 사람들은 다 동상이라고는 하지만 이제 안에 들어간 재료는 동상 재료는 아니고 시바툴이라는 어떤 재료로 형상을 만들었고 그 위에 이제 동 재질의 라카 스프레이를 뿌렸습니다.
에?
네, 그렇게 마감을 한 작품이고요.
아,
네네.
네.
네네.
왜 나만의 유재석이란 작품을 만들게 됐어요? 뭐 작가의 의도 이런 건 뭘까 궁금합니다.
아, 네네. 나만의 유재석이란 타이틀을 먼저 생각한 건 아니었고, 어, 대중성이나 공공성을 이제 기준으로 먼저 잡고 설계를 해, 했었는데, 이제 거기서 떠오른 그 어떤 인물상이 누굴까를 생각해 봤을 때 유재석 님이 떠오르더라고요. 왜냐하면 어린 아이들부터 이제 나이가 많으신 분들까지 모두가 알고 있는 한국의 어떤 스타라고 생각했을 때 유재석 님이 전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나, 유재석 님을 이제 핀치로 잡고 이제 작업을 설계해 나갔습니다.
작품이 본인의 의도대로 완성이 된 것 같나요, 지금?
네, 고 예상했던 이미지는 잘 나온 것 같고요. 어, 뭔가 사람들의 반응에 있어서는 살짝 조금 이슈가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고 엄청 잘한 작품이라고는 제가 생각은 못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관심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한국 최고의 연예인을 다뤘는데 뭐 이 정도 어디 인터넷에 그래도 퍼가지겠지 예상은 안 했나요?
어, 사실은 여자친구랑 좀 농담식으로 아, 뭔가 이렇게 되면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를 나눴, 나눴는데 그게 살짝 현실까지 되기, 되리라고는 생각은 못했던 것 같아요.
내 작품의 모티브가 된 사람이 내 작품의 존재를 알게 됐다는 게 제삼자로 제, 저 같은 이제 일반인 입장에서는 너무나 즐겁고 재미난 경험일 것 같아요. 어떠세요?
어, 네, 저도 깊이 공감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유재석님, 지금 어릴 때 되게 유재석님의 어떤 그 웃는 모습과 그런 것들에서 에너지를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저는 힘들 때 이제 되게 위로가 많이 되었던 프로그램이 이제 유재석님이 하시는 런닝맨이라든지 무한도전이라든지 그런 프로그램들이었는데, 네, 그래서 되게 유재석님이 알았을 때 되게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작품에서 막, 네, 너무 이제 크게 실망을 하셨거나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네. <laughs> 그래서 엄청 기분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라디오에서도 막 시립대 환경조각학과 이렇게 학과 이름이 나왔는데 시립대 환조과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원래부터 미술을 아마 하셨을 것 같은데 미대를 준비하면서 수많은 학교 중에 어쩌다가 시립대 오게 됐어요?
일단 그 예, 예술 관련 고등학교로 진행을, 진학을 했고, 그, 거기서 이제 입시를 준비를 하면서 서울시립대라는 그 목표가 되게 확고하게 자리 잡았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제가 서울미술고등학교라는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그래도 어떤 확고한 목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들어왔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에 와서 보니까 어때요?
네.
시립대 환경조각학과는.
어, 환경조각학과가 저희 타 대학교에 있는 다른 조각과보다 시설이 제일 좋다고 알고 있거든요.
어, 사 년 동안 환경조각학과의 어떤 시설들을 이제 이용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되게 부족함이 없는 학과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 시에서 되게 많은 지원을 받았, 받은 학과인 것 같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친구들 따라서 이제 다른 대학교도, 대학교 조소과도 가보고 했는데 시설이 저희 학교가 네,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입시 중에, 입시 미술 중에 이제 모델링이란 거를 기준으로 저희는 입시를 보거든요. 이제 어떤 이 모델이 있고 그걸 얼마나 그대로 잘 따라 만드느냐, 그게 핵심인데, 그거에 있어서는 저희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하는 학교 그리고 학, 학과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학교에서 보는 환경 조각학과에 어떤 선입견이 있단 말이에요.
네.
항상 무슨 방진 마스크, 방진복 입고 다니고 남녀를 떠나서 다 군복 같은 거 입고 다니고 페인트 범벅이고 뭐 윙 소리 나고 막 용접한 소리 나고 막 가는 소리 나고 되게 막 아, 무서운데 저기는 그런 약간 <laughs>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네네. 네. 네. 네.
어, 환조과의 내부 분위기는 어때요?
어, 일단 내부 분위기는 되게 쾌적합니다. 네. 이제 사람들끼리 간의 어떤 그런 소통이나 이런 것들은 되게 쾌적하지만 어떤 안 그래, 어, 그 조각이란 작품을 만들면서 이제 나오는 어떤 먼지나 아니면 어떤 소리나 아니면 어떤 힘듦은 네, 쾌적하진 않고, 네. 그래서 되게 청소를 되게 열심히 하는 편이죠. 네.
음.
그래서 남들이 봤, 보실 때는 이제 방진복 입고 마스크 쓰고 또 이런 조금 쾌적하지 못 않는 모습을 보시겠지만 사실은 실내는 되게 쾌적하게 저희가 잘 가꾸고 있기 때문에 너무 크게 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미대하면 왠지 돈이 많이 들 것 같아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조각이니까 막 예를 들어 그냥 그림을 그린 애들이 붓하고 종이를 살 때 여기는 막 돌 사야 될 것 같고 비용도 많이 들 것 같은데 실제 환조과 다니시면서 어떤 재료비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로 들어요?
어, 저는 한 학기당 재료비가 크게 들진 않았던 것 같아요. 한 학기당 재료비를 백만 원 밑으로 쓰는 적이 엄청 많고, 사 년 동안 백만 원을 넘어본 적이 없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학교 시설물 중에서 이제 빌릴 수 있는 대여나, 그러니까 제자, 자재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되게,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원이 조금 많은 편이고, 또 그런 부분들을 잘 이용한다면 다른 뭐 서양학과나 동양학과나 그런 부분들의 다른 학과보다도 이제 비용이 안 들 경우도 많고요. 네, 그래서 네, 비용적인 측면에서는 너무 학생들이 걱정을 하지 않으셨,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이번에 졸업을 했습니다. 졸업 축하드리는데 뭐 하세요 지금?
네. 어, 저는 지금 에스비에스 아카데 컴퓨터 아트 학원이라는 곳에서 드로잉 강사로 이- 일을 하고 있고요. 주말반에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많이들 와주시면 좋고, 지금은 취업 준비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어서 취업 방향으로는 쓰리디 모델러를 구상 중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올해 안에 취업을 할 목표입니다.
지금은 쓰리디 쪽 공부하신다고 하시면 어느 쪽에서 쓰일 수 있는 쓰리디를 공부하시는 거예요?
어, 저는 지금 게임 그래픽 쪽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 제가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제 전공을 잘 살려서 하게 된다면, 어, 되게 즐겁게, 네, 돈을 벌고 또 삼십 대를 <laughs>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쪽으로 목표를 잡았습니다.
환경조각과에 올해도 이제 신입생들이 들어온단 말이죠. 바로 내일이 입학식인데 환조과에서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
네네. 아, 진짜요? 네네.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아, 환조과 안에서, 네네.
선배님 팁 좀 알려주세요.
일단 환조과 안에서는 되게 서로 간의 소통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로 왜냐하면 같은 공간을 쓰고 같은 작업실을 이용하기 때문에 서로 뭔가 피해를 주거나 이런 일이 발생을 하게 되면 되게 서로가 불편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소통으로 제- 최대한 잘 풀어나가는 게 중요하고, 또 선배, 후배라고 이제 막 그런 규율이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막 너무 그런 쪽으로는 부담을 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친구처럼 아니면 네, 그냥 좋은 선배, 그런 저 후배 이렇게 이해를 하고 네, 학교를 다니시면 크게 네, 문제될 건 없고 네, 열심히 작업에 열중하시면, 작업에 열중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사람들이 그 학과 분들이 그 부분을 되게 존중을 많이 하고 그 부분에서 이제 최고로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네, 그 부분을 열심히 해주시면 학교 생활은 즐거우실 겁니다. 네.
이게 환조과 이렇게 하면 막 밤에 야, 야작이라 하잖아요. 밤에도 작업을 많이 할 것 같은데 집에 가기 그러면 어, 힘들지 않아요?
네네. 어, 저는 집이 멀었기 때문에 일 학년 때는 이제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살고 있었거든요. 사당, 사당이란 곳에 살고 있었는데, 그때조차도 그냥 학교에서 날을 많이 샜던 것 같아요.
어. 네.
그땐 코로나 시기 이전이기도 하고 해서, 어, 네, 작업 많이 하다 보시면 밤샐 일은 많고, 또 밤새는 게 즐겁기 때문에, 네, 많이들 새실 것 같아요.
저는 저희 학교의 큰 자랑거리, 볼거리 중에 하나가 일 년에 그래도 두 차례 정도 야외에서 환조과가 해주는 그런 전시회인 것 같아요. 네, 정확하게 뭐 일 학기가 무슨 전시고 이 학기는 무슨 전시인지 모르겠는데 뭐 이걸 들을 이번에 들어올 뭐 신입생이나 혹은 외부에 있는 분들한테 학교에서 열리는 하-, 환조과의 전시회 뭐 일 학기, 이 학기 나눠서 한번 어떤 게 있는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네. 네, 저희 환경조각과 전시회는 어, 보통 일 학기에는 어, 야외 조각전이라는 전시회를 이제 사 학년이 맡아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전농관 카페 앞에 있는 이룸의 예전에 그 네, 동상도 이제 야외 조각전의 작품으로 했었던 작업이고, 또 이 학기 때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졸업 전시 를 이제 큰 행사로 보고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사 학년들이 이제 주로 맡아서 그런 큰 전시들을 맡지만 이제 일, 이, 삼 학년 분들도 이제 과제전이라는 걸 진행을 하고 환경조각학과 안에서 진행하는 전시가 있고 또 빨간 조각 갤러리라는 곳에서, 아, 빨간 벽돌 갤러리에서 조-, 어, 전시를 하는 과제전이 있고, 그래서 그때 과제전 기간에는 저희 환경, 환경조각과 이제 내에 들어오셔서 작품 전, 전시한 것도 이제 즐기시면 되고, 빨간 벽돌 갤러리 오셔서 작업한 것들 뭐 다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 저는 작년 이 학기 때 그게 제가 알기로는 과제전이었던 것 같은데 조용관 앞에 그 광장에서 되게 큐브 모양으로 동물을 종류별로 해놨던 것들이 너무 귀여웠던 기억이 나요.
네네. 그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학년 때 철조 수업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그때 철조 수업에서 나온 이제 과제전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 네, 처음 이제 처음으로 철제라는 어떤 작업을 다루면서 나온 작품이어서 조금 귀여우실 수도 있고, 네, 어, 네, 그런 쪽으로 되게 학생분들이 많이 만드시는 것 같아요. 네.
음, 점점 매년 전시가 되게 귀엽고 재미난 것들이 많아져가지고 좀 옛날에 좀 난해했던 것 같았는데 점점 어 너무 귀여워 그리고 보면서 이게 뭔지 알겠어 이런 것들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음, 어찌됐든 조각이란 분야도 어, 이제 시대를 조금 지나면서 뭔가 진지한 부분 플러스 이제 그런 귀여움 이런 것들도 이제 다 뭔가 시대에 따라서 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작품도 같이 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중들이 보기에 뭔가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작업들을 학우분들도 많이 하- 진행을 하고 거기서 이제 디테일이 올라가면서 이제 더 어느 자- 정도 자리를 또 잡게 되는 그런 네, 시기인 것 같아요.
환경조각가는 몇 명 정도 모집하고 성비는 어떻게 돼요?
어, 보통 서른여섯 명 모집하는 걸로 알고 있고, 성비는 서른여섯 명 중에 남자가 여섯 명 많아봐야, 네.
아,
그, 이제 고등학생 때부터 입시 준비를 하시는 성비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네.
어, 그래도 조각학과라서 다른 미술 전공보다는 좀 남자 성비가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딱히 그렇진 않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미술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남자, 여자 성비가 네, 비슷하기 때문에 대학교 와서도 조소과도 이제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어, 우리가 별로 안 가본 건물 중에 하나가 또 조용관인 것 같아요.
네네.
좀 들어갈 일이 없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실제로 좀 들어가기 좀 어려운 과이기도, 건물이기도 하고, 어, 조용관에는 뭐가 있어요?
아, 네네. 네네. 음, 조용관 내에는 이제 어, 작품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상시 전시되어 있는 조금 잘 된 작품들이 좀 전시가 되어 있고, 어, 학교의 작업실이나 아니면 사물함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어, 그것들이 있어요. 그것들만 있어서 되게 황량한, 네, 시스, 조금 황량한 구조고, 그래서 다른 학우분들이 이제 오시기가, 네, 그런 당, 당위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되게 황량한 과라서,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체육관 쪽 내려가는 길에 보면 막 야외 야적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네네.
막 뭐 작업장 넓은데 근데 막 언뜻 본 적은 있는데 거기는 뭐 하는 공간이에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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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는 이제 실내에서 작업하기 어려운 작업들을 진행을 하는 곳이고, 이제, 어, 조금 위험한 어떤 기계나 어떤 도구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곳이다 보니까 소음도 조금 많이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또 조금 냄새나 이런 것들이 조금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학생분들이, 다른 과 학생분들이 오기가 조금 좀 껄끄러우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대신에 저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환기나 이런 것들은 되게 잘 시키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환조관의 엠티 가면 뭐예요?
어, <laughs> 환조과는 엠티 가면 되게 뭐 다른 학과들이 그렇듯 술 많이 드시고, 네, 또 어, 장기자랑도 하고 또 서로 뭐 게임도 하고 그런 식으로 놀입니다. 되게 다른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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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전하게 노는 학과인 것 같아요. 네.
환조과만의 뭐 그런 거 없나요? 뭐 가서 찰흙 빚어가지고 만들기 이런 거 할 것 같은데.
어, 네, 좋은 캐치시고 저희가 이제 그 바다를 놀러 가는데요.
<laughs> 아, 아, 진짜요?
그 바다 놀러 갈 때 이제 모래를 이용해서 조각을 하는 네, 그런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바다로 가시면 이제 주- 야외, 조- 야외 조각으로 모래 조각을 네, 하게 되실 겁니다. 네.
아, 바다에서 되게 대형으로 모래 조각하는 그런 거.
네네네.
아.
되게 좋아요, 바다가. 네.
아까 이런 미술 계통에서도 오래 있었잖아요.
네. 네네네.
자, 신입생분들에게 신학기가 되면 가봐야 되는 곳 세 군데 정도를 한번 추천해 보실래요?
어, 우선은 국립현대미술관 무조건 가셔야 되고요. 네.
국현미가 두 개가 있으니까 구체적으로 알려주셔야 됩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서울에 이제 안국역에 있는 국현미 무조건 가셔야 되고요. 과천에 있는 아, 국현미 무조건 가셔야 됩니다. 네, 국립현대미술관은 이제 저희 예술 쪽을 이제 진학하시고 들어오시는 신입생 여러분들이 되게 많은 것들을 배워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학교 내에서 이제 교수님들이 설명해 주시는 어떤 작가나 어떤 작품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직접 가서 보는 게 되게 제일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입체적인 작품을 다룰 때 실제에서 실제로 보는 그 에너지나 그런 어떤 힘이나 그리고 어떤 어, 구조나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되게 많은 전시관이 다니셔야 돼요. 그래서 국현미뿐만 아니라 다른 미술 전시관들도 서울에 그리고 경기도에도 많으니까 많은 곳을 돌아다니시면서 네, 그런 쪽에 역량을 쌓으시면 저희 학과 내에서는 사실은 네, 다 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 부분이 되게 커요. 네.
자, 두 번째 데이트 코스로서 좋은 데를 한번 추천해 보시겠어요?
아, 데이트 코스. 어, 데이트 코스 같은 경우는 일단 저희 학교 가장 가까운 공, 좋은 공간이 있죠. 서울숲이라는 공간이 있고, 요즘 저는 최근에 알았는데 그 서울숲 쪽에 있는 곳이 되게 트렌디하게 잘 꾸며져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쪽을 가보시면 학교랑도 가깝잖아요. 되게 데이트하기 좋은 코스인 것 같아요. 네.
서울숲, 뚝섬, 이제 성수 이쪽을 말하시는 거죠.
오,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쪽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네.
음, 졸업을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서울시립대에게 한마디 한번 해보세요.
사 년 동안 되게 즐거운 일도 많았고 힘든 일도 많았지만 어, 학교가 주는 어떤 집 같은 느낌은 좀 잊을 수가 없었던 것 같고 네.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큰 의미를 지니고 있는 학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졸업했을 때에도 아쉬움도 컸고 되게 여운도 좀 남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은 갑작스럽게 라디오를 듣고 그 존재를 알게 된 우리 박태진 학우님, 이제 졸업을 했으니까 동무님이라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박태진 동무님을 모셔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환경조각학과가 어떤 건지, 그리고 이번에 화제가 됐던 작품에 대한 이야기도 해봤고요. 또 마지막으로 선배님이 해줄 수 있는 그런 이야기도 또 재미나게 들어봤습니다. 아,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또 좋은 쓰리디 디자이너로 꼭 원하시는 게임 업계에서 어, 좋은 자리를 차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게임 회사 좋은 데 들어가시면 저한테 꼭 포인트나 캐시를 <laughs> 넣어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